HER.
응? 뭐지? 보고서? 일본? 뭐야 이거?
왜 그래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어?
오빠 뭐야? 왜 노트북에 이런 게 깔려있어?
그러게, 이런 게 왜 여기 깔려있지?
오빠 노트북인데 오빠가 모르면 누가 알아?
아, 김대리가 오빠 노트북 빌려가는데 김대리가 깔았나 보네. 김대리 이 자식 은큼해가지고 그냥 하여튼 아유.
그래? 그럼 전화해봐.
뭐? 아유, 이런 걸 가지고 전화를 하고 그래.
왜 전화해서 따져야 될 거 아니야? 혹시 뭐 찔리는 거라도 있어?
아, 찔리긴 뭐가 찔려? 와, 진짜 완전 어이없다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나 전화할게. 어, 전화하면 될 거야. 전화하면 될 거 아니야. 김대리 사람 말이야. 어? 어, 김대리. 아니, 노트북을 빌려가서 이런 이상한 걸 깔아놓고 그래. 아, 지금 와이프가 의심하잖아.
줘봐. 봐봐.
아니.
다시 확인하신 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럴 줄 알았어.
아유, 미안해, 미안해.
아니 오빠 이런 걸 대체 왜 봐? 오빠 변태야?
아, 변태는 무슨. 야, 이거는 야동이 아니라 그냥 남자들은 다 즐겨보는 그냥 약간 에로틱한 영화야.
다 본다고? 하나도 안 빼고?
그래. 혜인이 오빠도 보고 장인어른도 아마 젊으셨을 때는.
아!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씨, 뭐야 오빠? 왜 우리 아빠까지 끌어들고 난리야?
아니, 그래.
기분 나쁘게.
그러니까 그 정도로 남자들이 많이 본다 이거지. 아니, 그리고 이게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야. 여자들이 보는 드라마나 이거나 거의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.
뭐가 비슷해? 뭐가 똑같아? 내용도 하나도 없이 홀딱 벗은 사람들만 나오더구만.
아, 내용이 왜 없어? 아, 이것도 내용이 다 있어.
무슨 내용?
그러니까 이 치명적인 두 남녀에 대한 이 사랑의 교감과 여러 민족 간의 교류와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진짜 변태 이 저질.
아, 진짜 너무한다. 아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 그러냐?
그럼 결혼까지 한 사람이 이런 거 몰래 보는 게 잘한 짓이야?
잘했다는 게 아니고 잘못한 건 아니라는 거지.
그래? 그럼 나도 볼래. 그런 건 어디서 다운받아? 나도 식스팩 복근에 근육 울퉁불퉁한 남자들이 치명적인 사랑 교감과 민족적인 교류를 나누는.
야! 너 보지 마. 너 이거 보기만 해봐.
왜? 나쁜 거 아니라며. 다 보는 거라며.
아니, 아무튼 보지 마. 기분 나빠.
나도 그래. 나도 오빠가 그런 거 보는 거 싫어. 기분 나쁘다고.
아니, 알았어. 안 봐, 안 봐. 안 봐, 안 봐. 안 봐.
그럼 삭제해, 삭제해.
아니, 안 본다니까.
그러니까 당장 삭제하라고.
아유, 진짜. 야, 알았어. 야, 지운다, 지워. 자.
야, 지웠지? 됐지? 됐지?
내 친구 남편은 TV 보다가 키스신만 나와도 부끄러워서 눈 가리고 본다더라.
어, 뭐야?
근데 에로 영화 삭제하라 그랬다고 성질이나 내고.
야! 그런 자식이 세상에 어딨냐? 야, 그리고 막상 알아보면 그런 자식들이 훨씬 심해요. 야, 걔 컴퓨터 한번 뒤져봐라. 이거보다 훨씬 야한 게 1000개 넘게 있을 거다. 그런 자식들이 진짜 무서운 놈들이야.
끝까지 자기 잘못을 인정 안 하지.
아, 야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이제 앞으로 TV에서 키스한 장면만 나오는 TV 보지도 않는다. 어우, 그거 부끄러워서 어떻게 봐. 어? 포옹한 장면 괜찮나? 아니야, 그것도 야해. 그것도 야해. 손 잡는 거 어때? 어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굉장히 야해, 이게.
지금 나를 장난해?
어허! 어허, 지금 어디 남자 팔목을 잡아 야하게 그냥.
그래! 멀쩡한 남편 변태의 저질이나 만들고 남자라면 다 보는 에로 영화도 이해 못하는 나는 살아도 좋다니까 평생 저런 거나 보면서 잘 먹고 잘 살아!
아, 혜나. 아, 혜나! 아, 진짜. 헐!